그 다음에 뭐 성폭행 후 이제 교사를 할 도구가 없으니까 이제 액사를 했겠죠. 손으로. 어, 액사를 한 다음부터가 이제 가설이죠. 옷을 입힌 부분이니까. 아, 한 가지 좀 뭐 다른 거를 황당해도 내놓자면은 팬티를 다시 입힙니다. 다른 사건처럼 뭐 사 차 사건은 다시 입힐 때, 어, 팬티를 거꾸로 입혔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춘재가 이제 피해자들의 그 물건으로만 범행을 했다라는 그 고정관념이 있는데 아니다. 이춘재는 툴이 있어요. 그리고 한겨울에 범행을 했고 이춘재가 트럭 운전을 했잖아요. 그리고 중장비 운전을 했기 때문에 툴이 있어, 이놈은. 너무 매번 이춘재 얘기만 해서 식상한가요? 근데 다른 분들이 안 하니까. 이것보다는 이춘재가 그날 집에서 이제 바로 박양집에 침입을 했는가, 아니면 다른 곳에 들렸다가 집에 돌아가다가 이제 우발적으로 침입을 했는가, 이제 그게 궁금한 거죠. 왜? 아직도 이춘재가 잡힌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어, 이춘재가 이게 체계적인 놈인지 비체계적인 놈인지 이제 구분이 안 된다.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화성 사건은 어, 체계적이다라고 보는데 중간에 몇 건은 어, 비체계적이지 않을까. 살짝 어, 섞여 있다. 한 팔 대 이 정도? 그래도 이 팔 차 사건은 너무 대범해. 가족이 모두 있는 집에 야음을 틈타서 대문을 열고 들어갔다. 너무 대범하다. 그 이 부분을 이춘재가 어떻게 극복을 했을지 좀 빨리 좀 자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